여러분, 얼죽아 아시죠? 얼어 죽어도 아이스. 최근 얼죽아 임영웅 씨가 선택한 커피 스타일이 화제가 됐는데요. 예전에는 아이스 카페 모카를 즐겼지만 유제품을 줄이기 위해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바꾸었고 잠이 너무 안 와서 결국 디카페인으로 정착했다고 합니다. 커피는 못 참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밤에 잠을 잘 자면서도 커피를 즐기는 방법, 디카페인 커피에 대해 알아볼까요? 디카페인은 카페인을 거의 제거했어도 커피 속 폴리페놀과 항산화 성분은 그대로 대사활성, 항산화, 당뇨 암치매 위험 감소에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수면 장애, 불안, 두근거림, 속쓰림에 예민한 분들, 그리고 시니어 분들, 임신 수유 중인 분들, 전혀 커피 포기 못하는 커피 사랑꾼들에게 필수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디카페인도 카페인이 완전히 영이 아니라는 사실. 여러 잔 마시면 불면이 생길 수 있어요. 내년 삼월부터는 잔류 카페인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만 디카페인 표시 가능하다고 하니 브랜드별 카페인 함량 꼭 확인하세요. 건강하게 즐기는 팁. 커피는 사랑입니다. 임영웅처럼 커피를 사랑하지만 참은 여러분. 오늘부터 디카페인으로 건강하고 편안한 밤 보내세요.